이거거든요. 자, 이게 그립 악력기인데요. 악력기가 이렇게 강하게 잡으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오른손 그립 엄지랑 검지를 세게 잡으면 안 되잖아요. 세게 잡으면 우리가 손목이 쉽게 풀리기 때문에 이 악력을 강하게 가져가는 것보다 약간 힘을 빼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릴리즈도 잘 되고 끌고 내려오는 역할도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용도인데 한번 저희가 이걸 써서 한번 쳐볼게요. 연습 스윙을 껴놓고 한번 그립 잡아보시겠어요? 어떠세요? 그립 잡았을 때 여기 꽉 한번 잡아보세요. 잘 안 잡히는 것 같죠?
네.
느낌이. 저희가 이걸 해서 연습 스윙을 딱 5번만 해보고 그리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빈스윙이요?
네, 연습 스윙 일단 5번만 해볼게요. 어떠세요? 헤드가 쑥 넘어가는 느낌이 나나요 혹시?
네, 되게 가볍게.
그쵸. 그리고 연습 스윙 할 때 한 번 하나만 딱 주문해 볼게요. 다운스윙 궤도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 잘 끌려오는 느낌이 드는지 한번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연습 스윙 한 3번만 더 해주시고요. 어떠세요?
뭔가 뒤에서 오는 느낌은 조금 드는 것 같아요.
그쵸. 뒤에서 오는 느낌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아까 아웃스윙 궤도가 약간은 조금 크다고 했잖아요. 그 수치가.
네.
그래서 약간 낮춰주는데 뒤에서 들어가면 아무래도 아웃스윙 궤도가 조금 더 감소되기 때문에 그거 쓴 상태로 공 2개만 쳐볼게요.
네.
저희. 자, 지금 갑자기 결과가 달라지죠. 아까는 계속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정직하게 페이드가 났다는 거에 반면에 지금 공이 똑바로 갔습니다. 왼쪽 출발해서 아웃스윙 2도 정도 나왔는데 지금 보면 공이 왼쪽으로 똑바로 갔죠.
네.
그리고 지금 아까는 계속 220m 조금 넘어가는 수치였는데 지금 비거리가 237m 나왔어요.
아,
평소보다 조금 더 나왔죠, 지금?
네, 조금 더 나왔어요.
네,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와, 아니, <laughs> 혹시 천재 아니신가요? <laughs> 지금 244m가 나왔는데 아까보다 거의 15m 이상 지금 계속 거리가 많이 나고 있는데 어떠세요, 느낌 지금?
아, 뭔가 더 세게 맞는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웃스윙 궤도가 2도대가 나왔어요. 아까는 2.0 그리고 지금 2.8도 나왔고 역시나 아까도 가운데였지만 지금 확실히 더 정중앙에 맞고 있고 네, 지금 클럽 페이스 자체도 거의 0도에 가까운 수치가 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거 빼고 한번 쳐볼까요?
네. 아,
우리가 이거 아까 써봤으니까 이번엔 빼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바로 페이드 나죠.
네.
아까는 그 스트레이트성으로 거의 가다가 지금은 약간 오른쪽으로 갔잖아요.
네네.
지금 이 용도가 뭐냐면 아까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했죠. 오른손 엄지랑 검지가 힘이 안 들어가면 우리가 끌고 내려올 때, 다운스윙 때 이 끌고 내려올 때 아까 캐스팅이 문제라고 했잖아요.
네.
손목이 이렇게 빨리 풀리는 게 아니라 버텨주는 역할을 해서 좀 더 lagging이 잘 되고, lagging이 됐다는 건 우리가 좀 더 잘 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잘 던져지는 건데, 아무래도 이쪽 부분에 힘이 빠져 있기 때문에 헤드가 좀 더 잘 던져지는 느낌이 나죠. 이거 꼈을 때랑 안 꼈을 때랑 느낌이 완전 틀리죠.
네.
네, 그래서 항상 뭔가 연습 기구를 만약에 약간 많이 휜다, 아니면 내가 뭔가 문제가 터진다 하면 연습 기구를 통해서 평소에 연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느낌은 괜찮죠? 뒤에서 내려오는 느낌.
네네.
그리고 궤도도 아주 좋아졌고. 그리고 제가 아까 캐스팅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잠시만요. 우리 이거 혹시 골프백 쳐본 적 있으세요? 골프볼 말고 골프백.
아, 채로요?
네, 아니요. 채 하면 부셔지죠.
아,
<laughs> 그거 말고 오늘은 연습기구를 통해서 한번 쳐볼게요. 우리가 지금부터 골프백을 때릴 건데요. 이 끝부분으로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 전면 있죠. 이 전면이 다 골프백에 닿는 느낌으로. 근데 우리가 칠 때 이렇게 미나요 혹시?
아니요.
골프백을 최대한 세게 때릴 때 우리가 어느 정도의 지점에서는 손이 멈춰야 돼요. 그죠?
네.
우리가 손목이 아까 풀린다고 말씀드렸을 때는 만약에 이렇게 하면 끝부분만 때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면부, 특히 이 중앙 부분 있죠.
네.
이 중앙 부분이 이 골프백에 딱 맞아서 지금 데미지가 상당한 느낌이 나죠. 이 큰 소리가 나도록 골프백의 이 끝부분이 내 스탠스 중앙보다 약간 왼쪽에 있게끔 위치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골프백을 때릴 겁니다.
아,
우리 이거 5번만 딱 때려볼게요. 좀 강하게 치셔도 돼요. 이거를 부러뜨려 버린다는 생각으로 한번.
아, 네.
이쪽이 그립 부분이에요. 네, 자세 좋습니다. 오, 좋아요. 힘이 넘치시는군요. 자, 그럼 2번만 더 때릴게요. 5번 말고. 오, 오, 좋습니다. 지금 느낌 어떠세요?
아, 이렇게 따라와야 되는구나 싶은 느낌이 들어요.
이 연습을 왜 해야 되냐면 우리가 릴리즈라는 걸 아까 해야 되고 결국 얘가 따라와야 되잖아요.
네. 네.
따라올 때 얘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휘게 되죠.
네.
샤프트도 마찬가지예요. 딱딱한 것 같지만 우리가 다운스윙 때 빠르게 보면 결국 이렇게 휘게 되고 결국 맞았을 때는 얘가 손의 진행이 멈춰지고 헤드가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이 나야 돼요.
네.
하지만 아까 우리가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손 여기 엄지랑 검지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풀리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여기에 힘을 빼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강한 임팩트, 그리고 약간 페이드가 덜 나게 하기 위해선 강한 릴리즈를 통해서 이렇게 백을 치는 것처럼 손이 내 스탠스 중앙 정도에서 딱 멈춰준 상태에서 얘가 지나가야 강한 릴리즈를 통해서 공이 휘지 않고 똑바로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치기 전에 이거 한 5번만 휘둘러 볼까요? 연습 스윙 삼아.
네.
이쪽이 그립 부분이고요. 오, 좋아요. 그렇지? 좋아요. 어떤 느낌이 좀 많이 드세요? 지금 휘두르셨을 때?
완전 <laughs> 국수같이 이렇게 휘었다가 내려오는.
국수 좋아요.
네.
마치 국수 면발 뽑듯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던져지는 느낌이 나죠.
네네.
그럼 저희가 그 느낌을 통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네. 근데 아셔야 될 게 지금 무게가 완전 틀리죠.
네.
그래서 사실은 원래 공을 바로 치는 게 아니라 클럽을 먼저, 이제 클럽이랑 얘랑 무게가 틀리기 때문에 연습 스윙을 한 10번 정도 하고 공을 쳐주는 게 좋지만, 우리 일단 연습 스윙 한 두세 번만 더 하고 공을 천천히 끌어올리면서 쳐볼게요. 소리가 정석대로 공 이후에 소리가 나네요. 오, 좋습니다. 약간 페이드지만 결국에는 휘는 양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하지만 지금 타점 자체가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네.
저희 좀 감을 좀 잡아야 되니까 몇 개 더 쳐볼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있는 힘껏 휘둘렀죠, 이거를.
네.
그럼 칠 때도 아까처럼 있는 힘껏 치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훨씬 더 효과를 잘 받을 수 있으니까 저 있는 힘껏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Good shot. 와, 약간 다쳐 맞았지만 아까 그 느낌 살려서 하니까 릴리즈가 더 잘 된 나머지 약간은 드로우가 걸리네요.
아, 네.
근데 전 이 샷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어떠세요 지금?
저도 드로우가 치고 싶은데.
그쵸?
네.
몇 개만 더 쳐볼까요?
네.
아까 국수 뽑듯이 네, 샷 한번 해볼게요. 그 느낌 살려서.
Good shot. 야, 아니 무슨 기계 같아요. 뭐 시키면 다 해요. 야, 오늘 249m. 원래 이 정도 치시나요?
아니요.
그쵸?
네.
와, 왜냐하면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오른쪽으로 휘어져 가는 그 거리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옆으로 갔잖아요.
네.
근데 지금 스트레이트성으로 가니까 공이 확실히 훨씬 더 멀리 나가네요.
그러네요. 네.
저희 두세 개 더 쳐볼게요, 지금. 와, 완전 스트레이트성입니다, 지금. Good shot. 저희 데이터 한번 보고 갈게요. 너무 완벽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와, 지금 거리가 놀랍도록 거리가 멀리 나가는데 250m 나왔습니다. 지금 아까 실수했을 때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죠, 타점이.
네.
근데 지금 반대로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어요. 그건 우리가 이제 많이 깎이지 않고 아까처럼 뭔가 수치가 out-in이 높지 않고 적정 선으로 들어온다는 뜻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계속 이 페이스 앵글이 0도에 가까워요. 그래서 공이 거의 휘질 않고 일자로 가고 있으니까요. 이대로 계속 연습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스틱을 휘둘렀을 때처럼 내가 있는 힘껏 휘둘렀을 때 똑같은 리듬과 템포로 그대로 세게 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드로우 치고 싶다고 하셨는데 저희 한번 욕심을 내서 한번 공을 드로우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드로우를. 네.
제가 드로우 치는 방법 살짝만 알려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잡아보시겠어요? 백스윙 올려볼게요. 그리고 자, 백스윙 올렸을 때 끝까지 올려볼게요. 저희 평소대로. 자, 여기 오른쪽 어깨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어깨, 그쵸? 여기 힘 좀 빼볼게요.
네.
많이. 그냥 아예 어떤 느낌이냐면 오른쪽 어깨 올렸을 때 이렇게 힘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완전 처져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네.
그쵸? 어깨 끝까지 다 돌아주세요. 그렇죠. 힘 빼고 여기에. 그렇죠. 조금만 더 돌아볼게요. 우리. 그렇죠. 우리가 아까 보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붕 솟아 있어서 백스윙이 오히려 여기서 멈추거든요. 그게 아니라 조금 더 돌아가서 손이 더 뒤에서 올 수 있게 뒤에서 들어가서 좀 더 그렇게 되면 우리가 in에서 아웃으로 휘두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자동으로 in에서 아웃으로 휘두를 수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드로우가 나는데, 우리가 오른쪽 어깨를 조금 더 뒤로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뒤로. 그렇죠. 우리 그렇게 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오, 약간 왼쪽이지만 지금 out to in 1.1도 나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직도 가운데고 몇 번 더 쳐볼게요. 비거리는 점점 240 후반대를 웃돌고 있습니다. 220 후반이었던 비거리가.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지금 계속 out to in 1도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 스피드는 아까 처음에 오셨을 때 140 초반대가 나왔는데 지금 계속 140 후반대가 나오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어떻게 근데 느낌은 좀 어떠세요? 오른쪽 어깨 뒤로 집어넣으니까
훨씬 더 많이 꼬이는 느낌이 들어요.
힘이 좀 더 전달되는 느낌 맞.
네.
네, 몇 개 더 쳐볼게요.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저희 한 두세 개만 더 치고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좋아요. 좋아요. 드로우 나왔습니다. 자, 지금 드디어 드로우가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드로우 구질 계속 페이드였다가 드로우 구질 나왔는데 어떠세요 지금?
소원 성취한 기분이 듭니다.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지금 비거리도 아까 오셨을 때 볼 스피드가 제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140 초반이었고 클럽 스피드는 99마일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클럽 스피드가 4마일 정도 증가했고 볼 스피드는 거의 한 6, 7 정도 늘었어요.
아,
그리고 결국에는 out to in 궤도가 4도대가 넘었던 게 1도대로 수정이 됐고, 아까 실수 나왔던 이 타점 있죠?
네.
여기 아까 약간 실수 나왔을 때는 힐 부분에 맞았는데 점점 toe 쪽으로 간다는 거는 궤도가 많이 완만해졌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드로우를 항상 치고 싶었는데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오른손 엄지랑 검지 아까 연습기구를 통해서 힘이 덜 들어가야지 우리가 좀 더 잘 끌고 와서 던질 수 있는 거, 그리고 아까 스틱에 전체적으로 백에 맞아야지 이게 우리가 힘 전달도 잘 되고 릴리즈가 잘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오른쪽 어깨 더 뒤로 쭉 당겨지면 우리가 손이 더 뒤로 넘어가서 뒤에서 앞으로 오는 in to out 궤도로 칠 수 있어서 이제 드로우 샷을 마음껏 구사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앞으로 그렇게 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캐스팅을 교정하고 드로우 구질을 만드는 데 집중했는데요. 먼저 캐스팅 교정을 위해 그립 압력을 조절했습니다. 오른 엄지와 검지에 힘을 빼는 훈련을 했는데요. 스틱 전체로 골프백을 타격하면서 캐스팅은 교정하고 릴리즈와 lagging에 도움이 되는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드로우 구질을 만들기 위해 백스윙 시 오른 어깨에 힘을 빼고 회전을 충분히 해서 스윙 궤도도 교정했죠.
이민준 골퍼, 레슨을 아주 빠르게 습득했습니다. 기존 백스윙은 오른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백스윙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오른 어깨를 뒤로 집어넣는 느낌으로 백스윙해주면서 전보다 꼬임을 더 느낄 수 있었네요. 샷 데이터를 통해 확인하니 아웃인 궤도가 처음보다 확실히 좋아졌는데요. 백스윙과 손목 움직임을 개선하니 볼 스피드와 헤드 스피드도 빨라졌습니다. 클리닉 결과 페이드 구질에서 드로우 구질로 달라졌는데요. 이민준 골퍼가 원하던 구질을 장착한 만큼 앞으로는 더 즐겁게 골프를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